예.
이재영 위원장님인데, 예.
일단 여기 먼저 확인하고.
<laughs>
기모란 박사님 남편 되십니다.
아, 그러신가요?
예.
나 몰랐네.
<laughs>
예.
양산은 우리 대통령이 계신 마을이라 또 반드시 그걸 지켜야 되겠네요.
맞습니다. 예. 예. 1월달 대표님 모셨을 때 그때 사저에서 같이 뵙고요. 또 창원에서도 뵙고 그랬습니다.
우리 양산이 갑을 있지 않아요?
예, 제가 갑이고 김두관 의원 계신 데가 을입니다.
갑을 다 이겨야지.
예.
21대 인재영입 케이스인데 떨어지셨지.
양산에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도 근처에서 지켜드려야 되니까 양산 반드시 승리하는
예. 꼭 그렇게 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우리 이재영 위원장님 한 말씀 하시죠.
예.
이재영.
예. 하여튼, 예.
제자가 저희죠, 저희.
똑같습니다. 아이.
아이예요?
예. 그래서 제가
아, 저희인 줄 알았네.
이재명, 이재영 받침 하나 차이네.
요즘 이 명함을 돌리면은 이재명 대표하고 어떻게 되느냐. 뭐 형님이라고 합니다.
형님이지.
예.
네.
<laughs>
우리 뭐 다 한반도 뭐 단군의 자손인데 뭐 같이 뭐 다.
예, 그래서 나라가 참 엉망인데 대표님 이렇게 결단을 하셔서 저희들 마음도 무겁습니다. 어떻게 하든지 나라가 정상으로 돌아가는데 저희들이 열심히 투쟁해서 꼭 반듯한 나라 만드는데 일조하겠습니다. 예, 힘내십시오.
네. 우리 보시는 분들께서도 우리 양산 이재영 위원장 기억해 주시고. 그래요.
그래, 예, 힘내십시오, 대표님.
네.
선생님 힘내십시오.
대표님 화이팅!
힘내십시오.
대표님 힘내시고. 힘들었다.